오늘은 현실적인 내집 마련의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집 마련을 하고 싶어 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실제 거주를 할 수 있는 주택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누구나 우리는 집이라고 하는 곳에서 삽니다. 월세가 됐던 전세가 됐던 또 내 집이 됐던, 그렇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필요성을 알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돈이라는 거예요. 돈. 이 돈이 내가 많고 적음을 떠나가지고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시기 또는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곳들을 우리는 선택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laughs>
많은 사람들은 돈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적다, 부족하다. 누구나가 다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강남에서도 부동산 컨설팅을 오래 했지만 예를 들어서 10억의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 집 마련을 하고 싶다고 해도 이 돈이 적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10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20억짜리 집을 갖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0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돈이 많다고 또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40억짜리 부동산을 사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늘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100억짜리 건물을 사는 사람도 200억짜리 건물을 갖고 싶어 합니다. 여기에서 생겨나는 것이 뭐냐면 내 집 마련의 시기를 미룬다는 거예요. 시기가 늦추어진다. 왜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지금은 10억이라고 제가 예를 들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1억, 3억, 5억 이 정도의 돈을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 하고, 더러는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으로도 내 집 마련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돈을 더 많이 모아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죠. 그러면 시간이 자꾸 이렇게 늦춰지게 된다면, 미루어지게 된다면 부동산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부동산의 가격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상승. 지속적으로 제가 2003년도에 부동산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지금 2022년도까지 부동산의 경험, 시행사업들, 투자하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부동산의 가격은 올랐다는 거예요. 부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1990년도 그리고 1997년도, 2008년도 이렇게 공급 물량이 많았거나 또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세계 경기의 그 불황이 왔을 때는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졌어요. 떨어졌지만 결론적으로는 다시 상승 곡선을 타면서 부동산의 가격이 올랐죠.
최근에는 콘크리트 가격이 20%가 이제 상승이 됐다는 얘기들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원자재 가격들이 너무나 많이 폭등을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서 아무리 저가의 주택들을 공급한다고 하더라도 부동산의 가격, 원가의 가격들이 예년보다 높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부분들은 뭐냐면 이 시기를 자꾸 늦춘다는 겁니다. 제가 경험을 해봤더니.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한테 얘기를 했죠. 무슨 얘기를 했냐. 부동산은 뭐를 사는 것이다? 시간을 사는 것이다. 제가 늘 얘기하는 부분들이 부동산은 시간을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시간. 그렇다면 내가 하루라도 빨리 이 시간을 선점할 수 있다면 나는 이렇게 가격이 오르는 자산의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현실적으로 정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방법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가장 싸게 사는 것이 좋죠. 싸게. 부동산을 싸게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려고 하냐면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했던 2019년도 같은 경우에 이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청약을 통해서 대출의 규제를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 역시도 내 돈 하나도 들이지 않고 내 집 마련을 했던 이런 방법들, 노하우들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의 절차들, 그리고 내 집 마련의 자산을 늘려갔었는데, 이런 방법들을 이제 많은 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렸죠. 제 영상 중에 그런 영상들이 많이 있죠. 근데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이 대출의 규제가 이제는 너무나 강력하게 강화되고 있는 시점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 대출을 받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최근에 LTV라든가 이런 뭐 80%까지 완화한다, 90%, 100%까지 완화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지만 DSR이라고 하는 소득 대비 대출 규제에 따라 가지고 이 LTV의 완화는 별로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대학원에 다녔던 2012년도 졸업을 했던 그때 같은 경우에는 LTV가 100%를 넘는 곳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LTV가 100%를 넘는 곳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집 마련을 하고 싶다면 대출을 완화해 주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정권에서는 이 LTV를 80%까지 완화하고, 그리고 DSR의 규제를 완화하려고 하는 기조를 보이고 있어요. 이 DSR에 대한 거는 일부 특정 계층에 있어서만큼은 아마 완화를 해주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런 단계가 빠르게 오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순차적으로. 그리고 지금 많이 꼬인 부동산의 정책들에 있어서 순차적으로 이러한 그 기조들이 흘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제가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고 얘기했던 2019년도, 그리고 대출의 규제가 완화됐었던 그 시점을 지나서 지금은 이렇게 규제가 강한 시점에서 내 집 마련을 그럼 어떻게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느냐. 청약 같은 경우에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과열 지역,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대출의 규제가 많이 낮아졌다는 거예요. 대출의 규제가 강화되고 대출 비용, 대출의 금액이 많이 낮아졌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청약의 절차를 통해 가지고 내가 내 집 마련하기가 쉽다, 쉽지 않다. 지금 현재로서는 쉽지 않다는 거죠. 대출의 규제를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내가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소유와 거주를 분리하는 방법이 유일한 겁니다. 유일한 거예요, 이 방법이. 청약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대출의 규제가 완화됐다면 70%, 80% 대출을 통해 가지고 내가 계약금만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지만, 지금과 같이 대출의 규제가 강력했던 최근 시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소자본으로 자금을 많이 들이지 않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소유와 거주를 분리해 가지고 전세라고 하는 절차, 전세라고 하는 갭을 끼고 내 집 마련을 하는 방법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돈을 적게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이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전세와 갭이 작아지는 이런 물량들을 무조건 내가 선택해가지고 내 집 마련하는 게 좋은 방법이냐, 이게 무조건 좋다고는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제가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을 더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면, 청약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당첨될지 모르는 이런 리스크를 가지고 계속 갈 수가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리스크를 가지고 가는 것을 별로 저는 좋지 않게 생각을 하죠. 그리고 최소한의 리스크를 가지고 가는 걸 좋아합니다. 무조건 청약을 통해 가지고 추첨제를 통해서 내가 당첨이 되겠다라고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방법은 옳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추첨을 통해서 언제 당첨이 될지 알아요? 모르는 거죠. 그렇다면은 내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청약이라고 하는 방법도 가져가고, 그리고 내 집 마련의 시간을, 부동산은 시간을 사는 거기 때문에 빨리 내 집 마련을 하는 이 방법을 두 가지를 가지고 가는 전략을 내가 채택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내가 종잣돈을 열심히 모아서 소유와 거주를 분리해 가지고 전세를 끼고 핵심 지역은 아닐지라도 그래도 내가 실거주가 가능한 곳에 내 집 마련을 한 채 하는 겁니다. 한 채. 전세 갭을 끼고 내 집 마련 한 채를 하는 거죠. 첫 번째는. 그러면 나는 1주택자가 됩니다. 물론 1주택자의 비과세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는 2년 실거주를 해야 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비과세의 늪에 빠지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랬어요. 비과세의 늪에 빠지면은 내가 2주택자, 3주택자가 돼가지고 자산을 늘릴 수도 없고요. 그리고 이 비과세의 늪에 빠지기 때문에 내가 자산을 늘릴 수 있는데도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부동산의 개수를 늘리거나 자산의 규모를 늘려본 경험이 없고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안 해주기 때문에 이 비과세라고 하는 것에만 내가 집착해서 2년 살고 비과세를 받고 다른 주택으로 넘어가려고 해도 똑같이 다른 주택의 가격들도 모두 오르기 때문에 이 비과세를 받는 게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세금을 안 내니까 좋겠죠.
하지만은 만약에 내가 이 비과세를 배제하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실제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잣돈을 가지고 만약에 부동산의 가격이 하향 조정이 되거나 안정화의 기조에 들어선다면 지금 많이 올랐던 매매 가격하고 그리고 전세 가격의 간극의 차이가 줄어들게 될 겁니다. 제가 이 표현을 잘 쓰죠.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간극의 차이가 줄어들게 된다. 예전에는 이 간극이 1억이었다면 간극의 매매 가격이 떨어지면서 이제 5천만 원으로 줄어들게 된다. 또는 부동산의 가격이 안정화의 기조에 들어서게 되면은 매매 가격은 조정을 받거나 떨어지지만 전세 가격은 실소형 가치는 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간극이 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나는 내가 모았던 종잣돈을 가지고 실거주가 가능한 곳에 아파트를 내 집 마련을 하는 겁니다. 시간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빠르게 내 집 마련 한 채를 완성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1주택자가 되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1주택자가 됩니다. 그 후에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느냐? 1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겠죠. 청약 신청. 추첨제 물량들을 내가 안정적으로 1주택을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내가 청약의 전략을 플러스 알파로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내가 부동산은 시간을 사는 것이라는 안정적인 내 집 마련을 한 상태에서 이제 1주택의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무주택자 분들한테 추첨제의 확률이 높죠. 왜냐하면 75%를 무주택자 분들한테 우선권을 배분을 합니다. 그래서 무주택자의 요건을 갖추고 있으면 추첨제 당첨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청약을 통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계속 오랫동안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전략들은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특별공급이라든가 가점 또는 추첨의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면밀하게 잘 따져봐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청약을 통해서 무조건 내가 막연한 시간을 가지고 오랫동안 청약만 가지고 갈 거야 하는 것은 옳지 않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부동산은 시간을 사는 것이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진리, 여러분. 제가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부동산을 내가 가져갈 수 있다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이 방법에 일단은 집중하는 게 맞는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무주택자분들 중에 내가 가진 돈이 없다 또는 모아놓은 종잣돈이 없다, 그런 분들은 청약이라고 하는 것 중에 사전청약의 절차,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도 들지가 않죠. 청약은 계약금만 있으면 되고 대출에 중도금 대출이나 잔금 대출을 활용하지만, 이 사전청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아무런 그런 계약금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가 자본금이 없다, 자금이 없다, 종잣돈이 없다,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나 수중에 1천만 원 있다, 마이너스 5천만 원 있다, 이런 분들 있을 거거든요. 저도 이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마이너스 5천만 원이 있건 마이너스 1억이 있건 내가 현재 시중에 1천만 원이 있건 1억이 있건 중요한 것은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입니다. 믿음. 이 믿음이 있으면 내가 마이너스 5천만 원이 있어도 사전 청약을 통해서 내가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꿈을 꿀 수가 있고 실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종잣돈이 5천만 원 있으면 나는 10억이 없기 때문에 20억이 없기 때문에 40억이 없기 때문에 나는 내 집 마련 못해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서 전세를 끼고 살 수 있는 지역들이 어디 있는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 전세의 갭 투자 또는 전세를 끼고 소유와 거주를 분리해 가지고 주택을 마련하는 이 행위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늘 얘기하다시피 어떤 전략이냐면 디딤돌 전략이에요. 디딤돌 전략. 디딤돌 전략. 디딤돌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죠. 많은 사람들은 많은 돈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주택을 그냥 다이렉트로 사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20억의 물건을 가지고 싶어 하고 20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40억의 부동산을 갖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5천만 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1억의 부동산을 갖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최상의 클래스로 가기 위해서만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물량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디딤돌 전략, 내가 작은 돌을 하나하나씩 밟고 저 끝에 있는 강으로 가는 겁니다. 그게 내가 1,000만 원짜리, 2천만 원짜리, 3천만 원짜리, 5천만 원짜리 부동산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의 소액 투자를 시작하는 것을 선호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늘 얘기했다시피 자금이 많을수록, 종잣돈이 많을수록 리스크는 내려가기 때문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돈이 없다면 현실적으로 사전 청약의 물량들 같은 경우를 집중적으로 공략하셔가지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다는 꿈과 목표, 희망을 가지셔야 되고요. 일부 내가 종잣돈을 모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딤돌 전략을 통해 가지고 지금 당장 빠르게 내가 부동산을 살 수 있고 그리고 부동산의 소유권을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막연히 부동산이 떨어진다는 생각 때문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그런데 제 주변에서 제가 20년 동안 넘게 부동산 경험을 하면서 늘 무주택자인 분들은 시간이 지나도 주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은마 아파트가 1억인 것을 봤는데 내가 어떻게 10억 넘게 아파트를 지불하면서 살 수가 있겠습니까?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빨리 비과세의 늪에서 빠져나와야 되고, 그리고 부동산은 시간을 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 진리를 깨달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현실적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께서 확연하게 알아보시고 체크를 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현실적인 방법에서 내가 돈이 없다면 사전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것들, 3기 신도시라든가 앞으로에 있을 사전 청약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정말 밤잠 안 자고 공부를 하셔야 되죠. 집중하셔야 되겠죠. 근데 내가 자금이 있다면은 디딤돌 전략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내가 10억짜리, 20억짜리, 40억짜리로 넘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청약이라고 하는 늪에도 빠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많은 방법들 중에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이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 방법들, 그리고 활용 수단을 모르는 사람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제가 청약에 집중해가지고 2019년도부터 지금까지 청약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많은 분들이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했거든요. 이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비과세의 늪에서 빠지시고 이제 내가 자산을 어떻게 늘려갈 것인가, 그리고 하루라도 빨리 이 자산의 규모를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이제 하실 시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정말 현실적으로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청약도 좋지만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있다면 소유와 거주를 분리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이 간극의 차이, 시기가 오게 된다면 빠르게 움직여서 내 집 마련을 하시면서 또 추가적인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여러 다방면으로 한 가지만 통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의 전략들, 자산의 규모를 늘린다는 생각들보다는 여러 가지 부동산을 매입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같이 융합시켜 가지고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